이 영상을 보시는 것이 올해 가장 현명한 선택이 될 겁니다. 끝까지 시청하시면 그 이유를 아시게 될 겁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을 아껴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차트킹입니다. 오늘 장 매매 잘 하셨나요? 차트킹의 종목을 가지고 매매를 하셨다면 오늘도 기분 좋은 수익이 나셨을 겁니다. 제가 오 일 전에 올린 일자리 정책주 탑쓰리라는 영상에서 오픈놀이라는 종목을 올려드렸는데요. 이 종목 제가 말씀드린 대로 전고점을 돌파하면서 오늘 강한 상승 흐름이 나왔습니다. 이 영상에서 조만간 조기 대선이 진행될 수 있으니 이제는 대선주에 눈을 돌려야 한다고 말씀드리면서 소개를 해드렸었는데요. 이 영상에서 제가 뭐라고 이야기했는지 한번 빠르게 보고 갈까요? 두 번째 종목은 오픈놀입니다. 자, 이 종목은 제가 이러한 구간에서 한번 소개를 해드렸고 그 이후에 주가가 바닥을 다지면서 조금씩 물량 소화를 한 이후에 이제는 이러한 의미 있는 고점을 돌파를 앞두고 있는 그런 상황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조만간 이러한 구간에서 물량 소화를 하고 이 고점을 돌파하면서 강한 상승 흐름이 나올 수가 있는 자리에 와 있는데요. 이 종목 또한 다른 대선주처럼 공략을 한다면 바로 다음날부터 집중적으로 매수를 해서 기다려봐야 되는 그런 종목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조기 대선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대부분의 대선주들이 차트를 거의 다 만들어 놓은 상황이 많은데요. 이 종목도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고수익을 위해서 적극적으로 공략을 해봐야 되는 그런 종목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픈놀은 제가 이 자리에서 말씀을 드린 거고요. 조만간 이러한 고점을 돌파할 수 있는 장대 양봉이 나올 가능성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오늘 이렇게 강한 장대 양봉이 나왔습니다. 자, 눌림에서 매수를 하셨다면 단기간에 약 십오 퍼센트 정도 수익 구간이 발생이 되었을 텐데요. 자, 이 종목은 앞으로 계속 상승 가능성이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올랐다고 보지 않는 것이 아니라 계속 추적 관찰하면서 저점 매수를 고려를 해봐야 됩니다. 지금 뉴스에서 정치 뉴스가 나오는 빈도가 많아졌습니다. 조기 대선이 다가오고 있어서 대선 주자들이 정치 행보를 보이고 있는 건데요. 야당의 유력 대선 주자 이재명 대표의 정책에 관련된 뉴스들도 많이 나오고 있고 여당의 정치인들도 대권 행보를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예전에 여당의 대선 주자 일 위였던 한동훈 전 대표도 책을 판매하기 시작했고요. 최근에 여당 대선 주자 일 위인 김문수 노동부 장관도 대권 행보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야당은 이재명 대표가 유력하기 때문에 별다른 변수가 없는 상황인데 여당은 고만고만한 대선 주자들이 너무 많아서 변수가 너무 많은 상태입니다. 인물주는 대선 후보에 대한 변수가 생기면 바로 이 리스크로 이어지기 때문에 조심해야 되는 상황인데요. 그래서 현재 한동훈 관련주나 안철수 관련주 그리고 김문수 관련주 등 여당의 대선 후보 관련주들이 차트를 만들어 나감에도 불구하고 제가 따로 소개는 드리고 있지 않습니다. 지금 판이 조기 대선이고 여당의 대선 주자가 너무 많은 관계로 매우 혼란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리스크가 있는 인물주보다는 리스크가 적은 정책주로 대선 테마주를 공략하는 것이 좋은데요. 오늘은 조만간 급등할 저출산 관련주에 관련돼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채널에서는 단기간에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을 매일 무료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올려드린 종목을 가장 빠르게 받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바로 구독, 알림 설정을 해 놓으세요. 제 채널의 구독, 알림 설정이 올해 가장 잘한 투자가 되실 겁니다. 저출산 관련주 첫 번째 종목은 제로투세븐입니다. 이 종목은 계엄으로 인해 조기 대선 가능성이 열리자 이렇게 십이월 달에 급등을 한번 했고요. 그 이후에 숨고르기를 들어가면서 대략 두 달간 이렇게 기간 조정 흐름을 보여주었습니다. 이 구간은 윤 대통령이 탄핵이 될지 안 될지, 체포가 될지 안 될지 모든 것이 불확실성 속에 있는 상황이어서 상황을 보느라 이렇게 옆으로 횡보를 했는데요. 지금은 탄핵의 가능성이 좀 더 높아진 상황이기 때문에 오늘 본격적으로 이렇게 수급이 조금 더 들어온 상황입니다. 아쉬운 거는 이 상승이 거래량을 동반하지 않는 상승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의 매도세가 나와도 이렇게 하락을 할 수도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은 조만간 이러한 고점을 돌파하는 장대 양봉이 나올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내일 바로 돌파를 할지 아니면 한번 접었다가 그리고 나서 돌파할지는 좀 더 흐름을 지켜봐야 됩니다. 좀 더 좋은 흐름은 바로 돌파하는 것보다는 한번 접었다가 그 다음에 돌파를 하는 흐름인데요. 여러분들은 눌림의 공략을 하시던지 아니면 이런 구간을 돌파할 때 공략을 하시던지를 선택을 하셔서 대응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종목은 꿈비입니다. 자, 이 종목은 이천이십삼 년도 이월 달에 상장을 해서 크게 급등을 했다가 그 이후에 계속 하락을 했는데요. 그동안은 상장 초에 형성했던 이런 시가를 계속 지지를 해주면서 박스권 흐름을 만들었다가 작년 팔월에 이 박스권 하단부를 이탈해서 하락을 했다가 작년 십이월에 다시 상승을 해서 그러한 의미 있는 가격대를 현재 지지를 해주면서 옆으로 횡보를 하고 있는 종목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 종목 강한 상승 흐름 이후에 이렇게 이 바닥을 만들었는데 이 바닥에 바닥이 조금 더 올라간 상황입니다. 즉 저점 매수세가 붙었다는 의미인데요. 지금부터 스윙으로 분할로 매수를 해볼 수 있는 그런 자리에 와 있고요. 조만간 이러한 파란색 선인 이십일선을 돌파를 하면서 강한 상승 흐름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이니까요. 이 종목은 당장 내일부터라도 분할로 한번 공략을 해봐야 되는 그런 종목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마지막 종목은 아가방 컴퍼니입니다.
제가 정말 여러 번 강조를 해드렸던 종목이죠. 이 종목은 제가 이 구간에서 한번 소개를 해드렸고요. 이 구간에서도 한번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조기 대선을 앞두고 이 종목 이제 이러한 소주기 박스권을 돌파를 앞두고 있고요. 이제는 이러한 상위 매물대를 한번 욕심을 낸 이후에 마지막 눌림 조정이 나오고 나서 바로 급등을 할 수 있는 그런 종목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지금이라도 이 종목 분할로 계속 매수를 해서 물량을 보유를 하고 있어야 되는 종목인데요. 이 종목은 이번 대선 때 초급등을 하기 위해서 준비가 충분히 된 종목으로 볼 수가 있겠고요. 이러한 박스를 돌파하는 흐름이 나왔을 경우에 대략적으로 일 년, 이 년, 삼 년, 사 년, 오 년, 육 년, 칠 년, 팔 년에 신고가를 돌파하고 상승하는 흐름이기 때문에 강력한 상승 흐름이 나올 수가 있는 종목입니다. 그리고 이 종목 좀 더 크게 보면 이러한 오랜 추세선을 지금 돌파를 해놓은 상황인데요. 오래된 긴 저항을 돌파하는 만큼 강력된 힘이 응축된 종목으로 볼 수 있겠고 강하게 위로 상승을 할 수 있는 그런 종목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오랫동안 강력한 힘이 응축되고 그러한 구간을 돌파하는 힘이 작용이 되면 그 구간으로 강력한 힘이 발생이 됩니다. 이 종목도 그러한 종목이니까요. 앞으로 강력한 힘이 나오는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소개해드린 종목의 세부 타점은 텔레그램 방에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자, 최근에는 나우 아이비라는 종목 천이백십 원에 일 차 물량 진입하세요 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렇게 차트로 표시를 해드렸습니다. 천이백십 원은 바로 이러한 구간이었고요. 이 구간에서 바로 매수를 해서 약간의 시간이 지난 후에 바로 상승을 해주었습니다. 그래서 대략적으로 팔 퍼센트 정도 수익 구간이 발생이 되었는데요. 제 영상을 보고 혼자 매매를 하셔도 되지만 혼자 타점을 잡는 것이 쉬운 일만은 아닙니다. 그래서 만든 방이 이 타점방인데요. 제 영상을 보고도 혼자 매매하기 어려우신 분들 아니면 업무가 바쁘신 직장인 분들은 제가 만든 타점방에 들어오세요. 제가 타점방을 만든 이유와 들어오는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종목들을 분석해서 대략적인 타점까지 알려드리지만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보고 실제 매매하기까지는 시간차가 발생합니다. 수익을 보기 위해 영상을 보시는 건데 아무리 좋은 종목을 소개해드려도 타이밍을 잘못 맞추면 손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영상을 열심히 시청한 것도 제가 열심히 영상을 만든 것도 의미가 없어지겠죠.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텔레그램 방에서 소개해드린 종목들의 매수 타점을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 방에 들어오시면 불필요한 정보 없이 시장에 대한 제 관점과 타점들만 올려드리기 때문에 업무 중에도 바로 제가 드리는 매수 타점을 받아서 빠르게 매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드린 타점은 정교하기 때문에 매수 직후 빠른 시간 안에 수익이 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최근에 이 영상에서 유일 로보틱스라는 종목을 눌림목 공략하라고 말씀을 드렸고, 텔레그램 방에서도 눌린 타점을 정확하게 잡아드렸습니다. 이렇게 눌림이 나올 때 캡처를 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 눌림 자리가 바로 이 자리였고, 이 종목 오 거래일 만에 이렇게 상한가에 갔습니다. 자, 수익폭이 오 거래일 만에 무려 오십 퍼센트 이상 발생이 되었습니다. 제 채널에 영상을 보는 것만으로도 투자하시는데 큰 도움이 되는데, 타점방에 들어오시면 더욱더 쉽게 수익을 낼 수가 있겠죠. 처음 제가 채널을 오픈하고 타점방을 운영했을 때 잠시 중단했던 적이 있습니다. 당시 감사하는 마음에 많은 분들께 혜택을 드리고자 정원을 초과해서 받았다가 개미 털기 이후에 주가를 급등시키는 일들이 자주 발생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타점방에서는 앞으로 동일한 문제가 발생하지 않도록 딱 정해진 인원만 제한해서 받으려고 합니다. 딱 백이십 분만 선착순으로 받아서 운영을 하려고 하니 타점방에서 크게 수익을 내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바로 텔레그램방에 들어오세요. 이제는 예전과 다르게 구독자가 늘어서 백이십 분 모집이 빠르게 마감될 수 있으니 이 영상을 보셨으면 빨리 신청을 하셔야 합니다. 타점방 입장 방법은 영상 소개란이나 댓글창에 링크 주소가 있습니다. 그 주소를 클릭해서 들어오시면 간단한 설문들이 있는데요. 가장 위에는 무료로 받고 싶은 서비스 선택란이 있습니다. 원하시는 대로 체크를 해주세요. 중복 체크도 가능하니 원하시는 서비스 모두 선택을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아래에 나머지 내용도 잘 체크하시고 제출해 주시면 텔레그램방 주소를 보내드립니다. 타점방에 들어오셔서 저와 함께 성공적인 투자 이어가시기 바랍니다.